사랑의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속한 공동체에서 사랑의 연합을 이루게 하소서. 십자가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 예수님을 본받아 공동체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게 하소서. 긍휼을 베풀게 하소서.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는 거짓의 공동체가 아니라 진실로 사랑이 충만한 공동체, 행함과 진실함이 있는 공동체로 세워가게 하소서. 소중한 시간과 물질을 실제로 사용하면서 사랑으로 섬기게 하소서. 공동체를 의롭게 만들게 하소서. 세속적 기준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공동체를 세우게 하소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큰 복을 자녀들이 누리게 하소서. 믿음과 진리가 더 확고해지고 실수가 용납되며 담대해지고 하나님의 충만한 공급을 얻는 은혜를 자녀들에게 베풀어 주소서. 이 세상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비전을 위해 우리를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